오늘 소개할 책은 제십구 회 창비 좋은 어린이책 대상작인 보물섬의 비밀입니다. 유우석 작가의 첫 장편 동화이기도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책이 마크 트웨인이 쓴 허클베리 핀이라고 밝힌 유우석 작가는 바다 귀퉁이도 볼 수 없는 깊은 산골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때부터 모험 이야기를 즐겨 읽고 넓고 푸른 바다에 대한 상상을 키웠습니다. 태안군 파도초등학교라는 바닷가 학교의 교사로 근무하며 아이들과 함께 바다 탐험을 실제로 했답니다. 그때 쭈꾸미에 딸려온 청자 사금파리를 발견하고 서해 바닷속에 보물이 있다는 얘기도 듣게 되어 동화 보물섬의 비밀을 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보물사냥꾼이 고개를 돌렸다. 가로등 불빛에 보물사냥꾼의 얼굴이 드러났다. 나는 망치로 얻어맞은 듯했다. 멍했다. 고고 할아버지였다. 순식간에 고고 할아버지, 아니 보물사냥꾼과 함께했던 시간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내 눈앞에서 벌어진 일이지만 믿을 수가 없었다. 손이 부르르 떨렸다. 팔로 붙잡아도 두 다리가 벌벌 떨렸다. 멈추지 않았다.
천삼백 년 전에 숨긴 보물을 찾기 위한 아이들과 보물사냥꾼이 벌이는 긴박한 순간들. 정말 믿었던 사람의 정체가 밝혀지는 반전의 순간이 파도처럼 펼쳐집니다. 한마디로 보물섬의 비밀은 진짜 배기 모험 이야기입니다. 흥미롭게 전개되는 아이들의 모험을 따라가다 보면 뜻밖의 반전과 호쾌한 결말이 기다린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학교에 가고 학교를 마치고 학원으로 향하는 차에 몸을 맡긴 뒤 여러 학원을 돌다 지친 몸으로 돌아와 잠드는 아이들이 부디 또 다른 세계에 대한 꿈을 꾸길 바라는 마음을 이 동화에 담았다고 합니다. 도전과 시도, 모험이 그리운 시대. 우리 아이들에게 보물섬의 비밀이 진짜 모험을 선물합니다.